태국 여행을 온 루시 루시는 태국에서 만난 친구의 제안으로 몸캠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 위층에서 남자가 찾아오고. Hello there. I'm uh, your new upstairs neighbor. And tonight I'm having a welcome a welcome me party. I can't. There is g o i n g to be champagne. 남자를 돌려보낸 뒤 몸캠을 계속하는 루시. 점점 적극적으로 벗게 되는 그때 옷을 벗고 있는데 계속해서 답글이 오자 수상하게 생각하고 카메라를 끈 루시 엠밀리, hey, 루시 Kind of right okay? 친구 는 어디 갔 는지 따져 보 지만 상대방 은 협박 을시 작하 죠？점점 더협 박의 수 위가 강해 지고, 여 자가 있는 숙 소로 찾아오 겠다는 협박범. 오늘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데 아까 찾아왔던 위집의 남자. Sorry for disturbing you, Aliya. That's okay. Thanks. Wait. Do you want to come in? No, it's late and all. Please. 무서움에 윗집에서 찾아온 남자를 집에 들이게 되죠. You a r i g h t 어어음 원래는 낮전에 댄서 하지만 곧바로 남자에게 공격당합니다. No kidding. What do you want? to t a k e your clothes off and I'm g o n n a shoot you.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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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Get up. Are you trying to upset me, huh? 옷을 벗으라는 남자의 협박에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옷을 벗고 녹화를 하게 되죠. Come on. Before lonely girl starts asking the wrong type of questions. 그런데 녹화가 끝나자 무참히 루시를 살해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루시의 영상으로 또다시 몸캠을 시작합니다. 수상한 숙소에서 일어난 살인 사건, 몸캠 사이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한달후 숙소에 새로운 여행객 엘리가 들어옵니다. Hey, The rental office is which way? 시설이 좋체하는 숙소에 장기로 머무르고 있는 친구들. Come on, I'll w i show you around. You're gonna love it h This is Pigboy, our resident slep. 그곳에서 친절한 여자 머리스 만나게 되죠. Be super nice. a n d it might take a month o f your r e n t 머리 덕분에 갑자기 숙소를 구하게 된 앨리. Here e v e r y o n e h as a secret. 얼마 전 죽은 로시의 방에 들어간 엘리는 이곳에서 연쇄 살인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게 되고 머리세 안내로 방콕 투어를 하게 된 엘리 거친 성격이지만 친절하고 재밌는 머리과 친해진 엘리. 그런데 그때 시장에 던 살인범이 엘리아 머리스를 쫓아오는데 it's, yeah. it's called a thousand-year-old egg, but I think it's not so old. That is so 여자들을 훔쳐보다 도망가는 남자가 수상한 경찰들은 그를 뒤쫓게 되고 you like, you 여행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몸캠을 한다는 머리색의 사이트를 소개받게 되죠. 그때 쫓아오는 경찰들에게 걸린 남자. 바로 죽게되 죠？시장 에서 사이트 홍보 를하는 머리 투 어를 마친 뒤숙 소로 돌아온 엘리아 머리. Every night you go out on the piss and for what? Hey, just do yourself a favor. And do what? Watch yourself. I checked to see everything okay. 강에 들어내리는 수상한 경비원을 만나게 되고. I mean, oh, okay. okay. yes. 경비원을 보낸 뒤 캠투캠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죠. 그때 엘리에게 도착한 메시지. 머리지 보내준 링크를 클릭하자 곧바로 해킹당한 노트북. 엘리의 노트북을 누군가 훔쳐보게 되죠. 그리고 살해당한 여자 머리새 귀고리를 들고 있던 남자는 협박당하는 머리새 영상을 편집합니다. 다음날 연락이 되지 않는 머리새 걱정된 엘리는 다른 친구들에게 머리새 행방을 묻지만 What? Oh yeah, Jade saw on the news this morning. 다행히 연쇄 살인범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게 되죠. Mary, you home? 머리시 갑자기 사라지자 빨리 태국을 떠나려 비행기표를 예매한 엘리 그날 저녁 엘리는 마이클과 술집에서 만나게 되고 노트북을 해킹해 엘리가 살해당한 루시의 동생인 걸 알게 된 마이클. 엘리는 자신의 노트북을 해킹한 마이클을 피해 도망가는데. she has that effect on people. I should know. Did you have something to do with Lucy's death? What did you do? 언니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겠다며.

열쇠를 훔쳐 그녀의 방을 찾아갑니다. 머리새 방에 끔찍한 모습의 시체를 발견하는데, 곧바로 들어온 경비원을 공격하네요. 결국 경비원은 죽게 되고 밖에 도망가는 수상한 사람을 쫓아가게 되죠. 마이클의 친구 제이드를 발견한 엘리, 왜 살인을 저질렀는지 따져 묻지만 놓쳐버립니다. 진실을 듣기 위해 마이클을 만나러 온 엘리. 4 명의 친구들 은, 재미로 몸캠 을 시작 했 지만, 러셀 이 충동적 으로 살인 을 저질 렀다고 듣게되 는데, 머릿에 진짜 이름 에밀리가 <목소리> 모든 일을 주동했다고 말합니다. <목소리> 하지만 살해당한 에밀리가 주동자라는 게 이해되지 않는 엘리, 모든 사실을 믿을 수 없는 엘리는 언니의 시체를 찾아야겠다고 마이크를 협박합니다. <목소리> Michael, or I can be an extremely hostile one. It is up to you. What you're looking for is down there. That was just a, an innocent bystander. How do we do that? I need to know. I can't not hear. Ali. I'm not kidding, Ali. I'm 마이클은 언니의 시체를 찾은 엘리를 죽이려 하는데 물속에 있는 언니의 시체. 그런데 그때 뒤에서 공격당한 마이클은 죽게 되죠. 사실 다른 여자의 시체를 가지고 와 자신이 죽은 것처럼 모든 걸 꾸민 에밀리 엘리는 병원에서 눈을 뜨게 되고, Emily. Emily is dead. 살인사건 용의자들이 죽었다는 경찰에게 에밀리가 살아 있다고 말해보지만 믿어주지 않는 경찰. 결국, 에밀리는 태국을 떠나게 되고, 경비원 살인죄로 감옥에 간 엘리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